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상추씨를 집 안에서 한 달 전에 뿌렸습니다. 조그만 포트예요. 컵에 뿌렸는데요. 지금 조금 자란 것 같아서 오늘 옮겼습니다. 작년까지는 제가 밭에다가 직파를 했습니다. 씨를. 직파를 하면 좋은 건 이제 솎아 먹어 가면서 상추를 걷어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원래는 제가 조금 귀찮아졌어요, 저도. 그래서 솎아 먹는 것도 힘들고 그것도 일이라서 안에서 적당한 거 몇 개만 기를 거를 제가 원래는 안에서 준비를 해서 오늘 옮겼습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통에다가요, 구멍을 조금 뚫어서요. 그 안에다 아직 이제 얘들이 작고 연하잖아요. 보실래요? 이렇게 뭐 내일 정도쯤 되면은 이제 똑바로 일어나겠죠. 이렇게 한 이유가 토끼 방지, 그리고 새들도 와서 이렇게 상치나 이렇게 그린을 다 먹더라고요. 뭐 같이 먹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일거리를 조금 줄이려고 원래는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상추를 어느 정도 키워서 넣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명이나물 구경 좀 해보세요. 한 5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 방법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좋은 점은 씨를 세이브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